자, N명이 이거야. N명, N명, N명이 그 뒤엔 숫자야. 일렬로 서야 되니까 이게 뭐야? 여기가 N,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N factorial.
네. N factorial.
그래서 이걸 계승이라고 해요. 거기가 지금 그게 빠졌는데 표시는 좀 해줘. 194쪽이야.
네.
N명을 한 줄로 세울 때 경우의 수 N factorial. 여기서 줄여가지고 N factorial 이렇게 써주면 되지. 그 옆에다 써. 자, 예를 볼게. A, B, C, D 4명 한 줄로 세울 때 얼마야? 4 factorial. 따라서 factorial, factorial.
Factorial.
그래서 24가지야.
Factorial.
N명 중에 2명을 뽑아. 이렇게 된 거야. 이건 문제 풀면서 할게. 이거 뭐 다 의미 없어. 그냥 넘어가.
어, 넘어가요?
넘어가. 넘어가. 그냥 쭉쭉 넘어가. 아, 이거 괜히 이거 해주면 너네 힘들어해. 그냥 문제 풀이하는 게 나아. 대신에 196쪽은 내가 할게.
네.
A, B, C를 한 줄로 세울 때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이렇게 얘기했지. 자, 한번 직접 다 해볼게.
네.
A, B, C를 한 줄로 세우니까 맨 앞에 A가 오는 경우, B가 오는 경우, C가 오는 경우야. 그럼 A가 왔으니 여기 올 수 있는 건 B하고 C지.
네.
여기는 A하고 C가 올 거고 여기는 A, B가 올 거야. 이걸 사전식 배열이라고 해요. 작은 거부터.
사전식별.
196쪽이야. 그럼 여기는 누구와? C가 오겠고 여기는 누구와? 이제 더 이상 올 수 있는 게 없잖아. 여기 몇 개?
0.
엥?
아, B지.
0 왜?
여기는 C, 여기는 A, 여기는 B, 여기는 A 이렇게 되는 거죠.
아, B개.
그죠? 그러면 여기 올 때마다 세 가지, 그때마다마다 두 개, 이거 하나지.
네.
그거 써달라는 거야. 그래서 3, 1. 맨 밑에가 답이 6이죠. 그래서 A, B, C, A, C, B, B, A, C, B, C, A, C, A, B, C, B, A 이거를 사전식 배열이라고 그래. 순서적인 배열. 자, 2번.
4,
A, B, C, D 4명이 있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4명 중 2명을 뽑아 한 줄로 세울 때야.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는데 2명을 뽑아서 세우려면 여기 몇 놈 덤빌 수 있어?
네 놈.
4놈. 그 중에 누가 와? 너가 왔다고 쳐.
B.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세 놈.
3가지. 그때 마다마다니까 답은 12.
12.
돼요?
네.
자, 4명을 한 줄로 세울 때 A와 C가 이웃하는 경우. 자, 여기 봐. 봐, 이제. 다 써도 되는데 이젠 안 그럴 거야. A, B, C, D인데 A와 C가 꼭 이웃해야 돼요. 그럼 이웃해야 되니까 붙어 있어야 돼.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기 집중해서 잘 들어. 이제부터 얘가 뒤에 숨어요. 숨어서 그냥 이렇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 보이는 건 몇 명이 움직이는 거야?
한 명.
3명이 움직이는 거지.
아,
맞지? 한 명이 뒤에 숨으니까. 그때 거기에서 물어본 게 뭐였어? 한 줄로 세우면 0이니까 자, 일단 봐봐. 하나, 둘, 셋. 그럼 얼마야 이거?
3개가 움직이니까 3, 2, 1이지. 맞아?
네.
숨어 있다니까, 붙어 있다니까. 근데 얘 둘이 자리 싸움 해, 안 해? 하지.
네.
그러니까 2팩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이 6 곱하기 2니까 12개가 정답이야.
아,
12개. 자, 3번. 2, 4, 6, 8 숫자가 각각 적힌 4장의 카드 중 2장을 뽑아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다. 자, 2, 4, 6, 8이야. 그러면 여기 자리에 해줘. 10의 자리, 1의 자리. 여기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네 가지.
4가지예요. 그 중에 누가 왔어요? 가정하라고 그랬잖아요. 4가 왔어요. 그러면 얘는 이제 뭐다? 여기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세 가지.
3가지. 그러니까 총 몇 개야? 12개예요.
12가지.
그래서 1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의 개수 4. 2번 10의 자리 숫자를 뽑으면 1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3. 그래서 4 곱하기 3 답은 12개. 자, 4번 문제 볼게. 그냥 해도 돼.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는데 4명 중에서 한 명을 회장으로 뽑아야 돼요. 참 미친 짓이죠. 4명 중에 무슨 회장이 필요하냐. 근데 설명하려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자, 회장이 있고 거기에서 이제 부회장 하는 거야. 부회장. 그럼 회장이 되려고 몇 명이 싸워?
네 명.
그냥 4명이 싸워. 누가 회장 됐어? 그래서 A가 됐어요.
A.
그럼 부회장 되는 거 몇 명이 싸워?
세 명.
3명. 이게 끝이야. 그냥 쉽게 간다고. 됐지?
12강. 네.
자, 근데 이번엔 대표를 뽑을 거야. 대표. 자, 여기서 잘 들어. 대표야. 대표. 대표. 근데 대표 대표 구별해 못해? 못하지.
못해요.
그럼 대표 1, 대표 2라고 둬. 이건 똑같이 가. 그럼 대표 1은 몇 명이 싸워?
네 명.
4명. 대표 2가 될 몇 명이 싸워?
네 명.
3명.
아, 세 명.
근데 얘 지우면 구별해 못해? 그럼 우리 2팩 이렇게 나눴던 거 맞지?
못해요.
답이 6가지예요.
구별 못하면 나눠야 돼요.
나누는 거였잖아. 이거 셌잖아 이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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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이거 뭐야?
아,
구별돼요. 5팩. 근데 구별 안 되면 3팩, 2팩. 답이야.
기억났어요.
그러니까 다시 지금은 구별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자리를 결정해줘.
네.
대표 1, 대표 2. 따라와.
네.
그럼 대표가 다르니까 4, 3 맞지?
네.
뽑아줘. 이걸 나중에 이제 공식화할 거야. 자, 197쪽에 이제 1번부터 할게. 5명의 학생이 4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울 때 경우의 수야. 이게 지금은 설명을 어쩔 수 없이 그냥 따라갈 건데, 뭘 따라가냐면 지금 이게 뒤에 아직 이게 완벽하질 않아요. 이거 제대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야. 5, 7, 4 곱하기 이건데 니네가 지금 이걸 몰라. 이거 만들어 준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설명을 지금 하고 나서 했어야 되는데 여기 봐봐. 뭐라고 해야 돼? 5명 중에서 몇 명을 뽑아서 나열하라고 그랬어?
네 명을 뽑아서
그래, 니네는 지금 이렇게 하는 수밖에. A, B, C, D, E. 자, 여기 몇 놈 덤벼?
다섯 명.
5놈. 그 중에 B가 왔어. 그럼 여기 몇 놈 덤벼?
네 명.
4가지. 그때마다마다. 그럼 A가 왔어. 그럼 다시 여기 몇 놈 덤빌 수 있어?
세 명.
3놈. 그 중에 D가 왔어. 그럼 여기 몇 놈? 2. 그래서 120개.
세 명. 120개.
정답. 선생님 한 명과 학생 3명이 한 줄에서 선생님 두 번째 서는 경우야. 자, 잘 봐. 선생님이 있고 학생이 이렇게 있어. 학생. 근데 자리가 있는데 먼저 제한 조건부터 먼저 하시면 돼요. 선생님 무조건 어디 있어야 돼? 가운데 있어야 되지.
네.
가운데 있어야 되지. 한 가지. 선생님이 여기 와서. 근데 여긴 특별히 말한 게 있어 없어? 없지. 몇 가지야? 두 가지. 그 중에 학생 이렇게 오면 되지.
네.
근데 또 학학이라고 그래서 이거 학생이 다른 경우잖아. 홍길동이 아니다. 똑같은 사람은 아닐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두 가지, 여기 한 가지니까 최종 가지수 몇 가지? 두 가지야. 따라와? 아, 학생이 세 명 했네. 쏘리. 학생이 그럼 여기 몇 명 올 수 있어? 세 가지죠? 여기 몇 가지야?
네.
두 가지. 도합해서 여섯 가지.
근데 얘네는 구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학생이 구별돼야 안 돼?
네.
여학생이라고 그래서 여학생이 다섯 명 있어 다섯 명이 다 똑같은가요? 그건 아니잖아. 그치? 자, 2번 코리아 1대 K가 맨 앞에 확인 2번 한번 해봐. 확인 1번 안 했네. 1번부터 같이 하죠. 확인 1번. 긴 의자에 4명이 앉는 경우에서 몇 가지야?
이,
긴 의자에 4명이 앉는 거. 왼쪽 긴 의자니까 요쪽에다 할게. 확인 1번. 긴 의자. 긴 의자가 이렇게 했는데 4명이 앉는 거니까 이 자리가 있어 없어? 있지.
네.
그러니까 요 자리 놓고 싸우니까 4, 3, 2, 1이죠. 24가지예요.
자, 두 번째, 6명에서 3명 뽑아서 이어 달리기 할 거야. 이어 달리기. 3명을 뽑아서 그럼 뽑는 순서는 몇 가지냐 이렇게 물어봤지. 몇 명이 있었어? 인원수가 6명.
6명.
그럼 A, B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어 달리기 해서 3명을 뽑을 거야. 그럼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몇 개? 6가지. 여기 5가지, 4가지. 이해되니? 120가지. 자, 코리아가 있는데 K가 맨 뒤에 O가 바로 그 앞에 오는 경우야. 그러면 다섯 글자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K가 오고 바로 앞에 O가 있어야 돼. 그럼 이 자리는 아무 말이 없지. K와 O는 고정됐고 여기는 아무거나 와도 되지.
네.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그럼 누가 와? E가 와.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몇 가지? E는 못 오니까 R하고 A하고 오니까 두 가지. 얘는 한 가지죠. 답 여섯 가지예요. 다음 두 번째 거. 이해돼?
네.
자, E 또는 A가 맨 앞에 오는 경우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누가 올 수 있어? 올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야? 누구 누구 와도 돼? E 또는 A지.
네.
그러니까 얘 두 가지지. E가 와도 되고 다른 사람은 못 와. 다른 문자는 못 와.
네.
그 중에 누가 왔다고 가정할 거야?
2.
E가 왔어. 자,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네 가지.
네 가지. 이때 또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죠. 그래서 48가지예요. 따라와요?
네.
E 또는 A가 맨 앞에야. 그럼 올 수 있는 거는 두 가지야, 두 가지. 자, A, B, C, D 2번 문제 볼게. 2번 문제. A, B, C, D 5명인데 A, B가 이웃한데 이웃하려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뒤로 숨으라고 그랬지?
네.
묶어. 묶어. 자, 다시 한번. 그리고 이거를 흔든다는 말도 좀 하기는 해요. 그 나열하는 걸 흔든다. 니네 이제 로또 같은 경우에 본 적은 아마 있을 거야. 지금까지. 뭐 살면서 못 본 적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못 볼 수도 있죠. 자, 얘를 이렇게 묶으니까 얘가 이렇게 지워져. 그럼 몇 명이 보이는 거야? 4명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4팩이야, 4팩. 여기까지 따라와?
네.
따라와? 근데 요 안에 A가 이제 B가 나타나서 서로 뭐해? 자리 싸움 하겠지?
네.
그러니까 2팩.
이렇게.
그래서 24 곱하기 1이니까 답은 48가지. 자, 확인 3번. 여학생이 둘이야. 여학생, 여학생. 남학생이 몇 명이? 남남남 4명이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남학생이란 것만이야. 한 줄로 세울 때 여학생끼리지.
네.
그럼 잘 들어. 얘 어떻게 하면 돼? 묶으면 되지.
네.
숨으라고 그랬으니까 몇 명 보여?
한 명.
한 명 이렇게 보여. 그럼 한 명, 한 명, 한 명이니까 이거 나열하는 방법 몇 가지야? 5 factorial. 따라와.
네.
그 다음에 여기 여자 나와서 또 자리 싸움 하지.
네.
서로 자리 싸우는 거 2 factorial. 따라옵니까?
네.
5팩 120 따라서요. 5팩 120.
520.
5팩 120.
120.
외우셔요. 이거 5, 4, 3, 2, 1.
10, 12, 120, 5팩 120, 5팩 120, 4 factorial, 5 factorial 120, 4 factorial 24야, 3 factorial 6이고 2 factorial 2야.
120, 120, 5 factorial
나중에 3 factorial 3이라고 쓰는 친구가 간혹 나와요. 실수하지 마세요. 3팩은 6입니다. 3 factorial은. 그래서 이웃하는 경우는 어떻게 해라? 뒤에 숨겨라.
숨겨라.
자, 다음 페이지 보세요. 다음 페이지 3번. 3번. 1, 2, 3, 4, 5 숫자가 각각 적힌 5장의 카드에 대하여 2장의 카드를 뽑아 만들었을 두 자리 자연수는 몇 개야? 이렇게 물어봤어. 자, 1, 2, 3, 4, 5야. 두 자리 자연수니까 이렇게 돼. 여기 몇 놈이 덤빌 수 있어?
5,
5놈. 그 중에 누가 왔니? 5.
5,
자, 이 중에 몇 놈 올 수 있어 이제?
네,
네 놈이야. 그러니까 총 몇 가지야?
20가지.
20가지야. 근데 예를 들어서 문제를 좀 바꿔볼게. 썼던 거 또 써도 돼요. 그럼 몇 가지가 나와요? 여기 몇 놈 있어? 덤빌 수 있는 거 몇 가지?
5가지.
5가지. 그 중에 3이 왔어. 근데 3을 지우려더니 또 써도 된대. 그럼 여기 몇 놈이 덤빌 수 있어? 그때도 5가지.
5가지.
이게 흐름이야. 어려운 거 아니라고. 자, 그런데 2번 문제에서 뭐라 그래서? 두 장의 카드를 뽑아 만드는데 두 자리 짝수야. 다시 두 자리 짝수야. 짝수. 그러면 짝수가 제한 조건이니까 어디부터 해야 돼? 여기부터 하면 되지. 여기 누가 올 수 있는 건 누구야? 1 못 와요. 올 수 있는 건 누구만 와? 2 또는 4지.
네.
그럼 2가 올 수 있고 4가 오니까 그때마다 오니까 총 가지수 몇 가지?
네, 네, 2가지.
두 가지밖에 없지. 2하고 4 둘 중에 하나. 그 중에 2가 왔다고 가정하자고.
네.
따라와?
네.
그럼 2가 못 오니까 나머지 올 수 있는 건 몇 개 있어?
세 가지. 아, 네 가지.
아, 5는 오죠. 다시 살아났으니까.
아,
그러니까 몇 가지야? 5가지. 총 몇 개야? 10가지야.
음, 네.
알았어? 다시 한번 해볼게. 여기 덤빌 수 있는 게 여기 1, 2, 3, 4, 5에서 덤빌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여기? 짝수니까 올 수 있는 건 누구 누구만 와 여기. 2 또는 4지.
2, 4.
그러니까 두 가지야. 그 중에 4가 왔어요.
네.
가정하라고 그랬어.
네.
빨간색을 칠했어요 하는 거와 똑같아. 그러면 이거에서 여기 덤빌 수 있는 건 네 가지 다죠.
네.
이해돼요?
네.
잠깐만 문제 바꿔볼게. 0, 1, 2, 3, 4, 5, 6이야.
어,
7까지 있어. 이 중에 세 자리 자연수 일 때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짝수는 몇 개니? 이렇게 물어봤어.
짝수?
자, 짝수가 되려면 끝자리 뭐뭐뭐 올 수 있어? 0도 되고 2도 되고 4도 되고 6도 되지.
6. 네.
근데 0이 올 때는 2가 올 때랑 구별해줘야지. 왜?
맨 앞에 0이 오면 사고 치니까. 그래서 0이 올 때랑, 주목해. 여기 2가 올 때랑 여기 4가 올 때랑 6이 올 때랑은 이거는 같은 세트 맞아 안 맞아? 이건 같은 세트야. 설명해 볼게. 자, 0이 왔어요. 그럼 여기 덤빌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7가지야.
네.
그 다음에 6가지야. 오케이? 근데 얘 볼게.
네.
여기 덤빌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2가 왔어요. 몇 가지야? 0 못 덤벼요. 세 자리 자연수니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가지야. 그 중에 3이 왔어. 그럼 여기 덤빌 수 있는 몇 가지야?
다섯 것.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0은 자격이 생기죠. 돼요?
네.
그런 세트는 몇 세트? 세 세트.
셋.
이렇게 가는 거야. 문제 풀이가 그래 다. 저건 좀 지나서 한번 더 해볼게. 그게 아마 밑에 확인 4번 볼게요. 확인 4번. 1, 2, 3, 4 숫자가 각각 적힌 4장의 카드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라. 3장의 카드를 뽑아 만들 수 있는 3자리 자연수 해봐. 그러면 자릿수를 만들어줘. 1, 2, 3, 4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세 자리 자연수가 뜨네. 여기 몇 놈 덤벼? 특별히 말이 없으니까 몇 놈?
네.
네 놈.
네.
그럼 이 중에 3이 왔어. 그럼 본인의 선택이야. 그럼 여기 몇 놈 덤빌 수 있어?
세 번.
세 놈. 누가 올 수 있어? 4가 왔다고 가정해. 그럼 여기 덤빌 수 있는 거 몇 가지?
두 놈.
두 가지. 그러니까 6, 4, 24.
아, 두.
따라와.
네.
자, 세 장의 카드의 홀수의 개수야. 그럼 홀수를 기준으로 하는 건 어디야? 끝자리지. 어디? 끝자리가 홀수 기준이지. 그럼 여기가 홀수가 될 수 있으면 누구누구 와도 돼?
1하고 1,
1하고 2니까 여기 두 가지 있겠네. 누구? 1이 왔다고 쳐. 그럼 1, 2, 3, 4에서 1이 왔어요. 그럼 여기 덤빌 수 있는 거 몇 개야?
세.
여기 세 가지지. 그 중에 3이 왔어요. 돼요? 그 다음 여기 덤빌 수 있는 거 몇 가지? 두 가지. 따라서 몇 가지? 12가지.
둘.
이해돼?
네.
조건을 또 제약 조건을 또 걸어요. 그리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잡아. 0에서부터 숫자니까 이거 써주세요. 0, 1, 2, 3, 4야. 그 중에 5까지 있어요. 5까지. 6장의 카드에서 3장을 뽑았는 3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냐? 주목.
주먹.
자, 여기 덤빌 수 있는 게 몇 개야? 이렇게 물어봐. 몇 개야?
여섯 가지.
0 못 덤벼요, 이제는.
아, 다섯 가지. 다섯 가지.
5가지예요. 0이 자격이 없어. 그 중에 하나가 왔다고 쳐. 4가 왔나봐. 그 여기 덤빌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그때마다마다.
다섯 가지.
이제 0도 자격이 생겼죠. 5가지예요. 그 중에 2가 왔어요. 그러면 이제 뭐다? 여기 덤빌 수 있는 몇 가지야?
네 가지.
4야. 따라서 총 가지수 몇 가지? 100가지야.
세 가지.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확인 5번. 확인 5번은 어떻게 돼? 0, 1, 2, 3, 4지.
네.
됐니? 적어놓고 해. 다섯 장의 카드 두 장을 뽑았는데 두 자리 자연수 개수 몇 개냐 그랬어. 자릿수가 몇 개야? 두 자리지? 여기 몇 놈 덤벼?
네. 네 놈.
네 놈밖에 못 덤벼. 그 중에 누가 왔다고 할래?
세 놈.
3이 왔다고 하자고.
아, 삼.
그럼 여기 덤빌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네.
얘 자격이 이제 생겼지. 같은 동등한 조건이니까 이렇게 되지. 답은 16. 필기. 따라오니?
네.
자, A, B, C, D 후보 중 반장, 부반장, 서기 각각 한 명을 뽑아야 되는 경우에도 몇 가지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자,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는데 반장이 있고 부반장이 있고요. 서기가 있어요. 자, 반장이 되려고 몇 놈이 싸워?
네 놈.
네 놈이야. 그러면 반장이 B가 반장이 됐어. 그럼 부반장 되려면 몇 놈이 싸워?
세 놈.
반장 되면 부반장까지 해먹을 수는 없잖아. 세 놈. 그래서 C가 부반장이 돼. 그러면 서기가 되려면 몇 놈이 싸워?
네 놈.
두 놈. 네 놈이 싸워?
서기가 뭐예요?
글 쓰는 애. 뭐 저기 기록하고 그러는 게 서기인가 보지 뭐. 나도 잘 몰라.
아, 아, 반장이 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반장이 또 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다 해먹지 뭐. 반장, 부반장, 서기 다 해먹지 뭐. 24개야. 자, 6번 자전거 동호회 7명의 회장, 부회장 각각 한 명씩 된다며. 거기 뭐라고 그랬어? 확인 6번에서 몇 명이 있어? A, B, C, D, E, F, G.
일곱 명,
그래서 7명이 있는데 여기에 회장이 있대요. 회장. 부회장. 자, 회장이 되려고 몇 놈이 싸워? 7명.
일곱 명, 여섯 명.
부회장이 되려고 몇 놈? 6명. 42가지. 자, 여자 넷, 남자 여섯 이루어진 스터디 그룹을 스터디 모임에서 대표를 뽑으려고 해. 여학생 중에 조장이 한 명 나와야 되고 남학생 총무가 한 명 나오고 서기가 한 명이 나와야 돼. 그럼 잘 봐. 여자가 지금 몇 명이 있다고 그랬지?
네 명, 여섯 명.
4명. 남자는? 6명. 어? 남자가 많네. 여자들이 행복하겠군.
왜요?
시켜 먹으면 되잖아.
맞아요.
여자가 4명, 남자가 6명이래. 그러면 조장이 있어, 조장. 그 다음에 총무, 서기. 그럼 조장이 되려고 몇 놈이 싸워?
여,
여학생에서만 싸워. 자격이 없어 얘들은.
아, 네.
그게 네 가지야. 그 중에 여학생 한 명이 조장이 됐고 총무 되려고 몇 놈이 싸워?
여섯 명.
6명. 그럼 한 명이 총무 됐겠지. 그럼 여긴 5명 이렇게 되겠죠.
네. 음.
답은 120가지예요. 꼴랑 10명밖에 안 돼 120개 나오니까 짜증나죠.
네.
자, 6번. 이어 달리기를 하는데 7명 중에서 대표 2명을 뽑을 거야. 대표 구별해 못해?
네.
그럼 대표, 대표가 있어. 기존의 풀이법과 똑같아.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이 있는데, 자, 대표 1, 대표 2, 대표 1이 되려고 몇 놈이 싸워? 7명이지?
네.
그 다음에 6명이지? 근데 얘를 지우면 구별해 못해.
네. 못해요.
그럼 200분의 1, 21가지. 자, 확인 8번. 시아, 은서, 재현, 상호, 지우 6명, 서진까지 6명 글짓기 대회 나왔는데 3명을 뽑으려는데 반드시 시아가 뽑혀야 돼. 자, 시하, 은서, 재현 이렇게 인원이 가는데 같은 이름이 없네. 지우, 서진. 근데 몇 명 뽑기로 해서 3명을 뽑기로 했는데 이미 누구는 뽑혔니?
서하, 아, 시하,
서하는 시아가 뽑힌 거지. 시아 뽑아놔. 시아 너 나와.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럼 여기 몇 놈이 덤빌 수 있어?
두 놈.
근데 잘 들어. 대표야, 대표.
아, 다섯 놈.
대표, 대표야. 그럼 여기 대표 되려면 5명이 나오면 되지.
네.
그 중에 재현이 등장했어. 그 다음에 또 대표 되려고 또 누가 오면 돼? 대표 1, 대표 2, 여기 4명이지.
네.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나눠줘? 2.
이,
그래서 얼마? 10가지야. 이해돼?
네.
그걸 이렇게 설명할게요. 이제부터 잘 들어라.
네.
이게 자꾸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자꾸 이게 헷갈려요. 언제는 나오고 언제는 이건데 지금부터 하는 거 잘 들어. 잘 들어. A, B, C, D, E가 있어. 이 중에 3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거는 이게 5, 4, 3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120가지야. 이 중에 너가 왔어요. 5가지. 넷 중에 하나 왔어요. 여기 4가지. 셋 중에 하나 왔어요. 이렇게 푼 거야. 그런데 잘 들어. 잘 들어. 3명만 그냥 뽑을 거야. 뽑기야, 뽑기. 이거를 이렇게 썼어. 5 permutation 3이라고 썼어. 따라서 요거는 순열. 따라서 순열, 순열, 순열.
순열, 순열, 순열,
근데 3명을 그냥 뽑기만 할 거야. 이거를 우리는 조편성이라고 그래요. 조편성.
조편,
이게 지금 이게 중학교 책이 진짜 희한하게 바뀌어가지고 매번 할 때마다 이걸 아예 알려주면 참 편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해볼게. 3명만 뽑을 거야. 그래서 A 뽑고 B 뽑고 C하고 D하고 E인데 3명을 뽑았어. A가 뽑히고 B가 뽑히고 C가 뽑혔다고 가정해보자. 그리고 A가 뽑히고 C가 뽑히고 D도 뽑혔다고 가정해보자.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냐면 C하고 D하고 E도 있겠지. 됐니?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는 ACB랑 그 다음에 여기에 BAC랑 BCA랑 그 다음에 CAB랑 CBA 이렇게 해서 이게 다 서로 다른 경우지. 그냥 우리가 일렬로 나열하게 되면. 맞아?
네.
다 같은 경우지. 얘하고 얘는 사실상 뭐야? 같은 경우야? 조편성하면 다른 경우야?
다른 아,
같은 조죠. ABC나 ACB나 BAC, BCA, CAB, CBA 다 같은 말이지. 그럼 이쪽도 볼게.
네.
ADC나 CAD나 CDA나 DAC나 DCA는 자, 원래 순서를 가정하고 나르면 6가지야. 근데 얘가 어떻게 돼? 같은 거지.
네. 네.
이때도 6번, 이때도 6번이지. 그럼 어떻게 써? 5명 중에서 3명을 뽑을 때 뽑아놓고 조를 편성해서 조편성하니까 뭐야? 이만큼 구별을 못하는 거지. 이해돼? 돼, 안 돼? 얘도 몇 번 중복돼? 6번 중복되지? 그때 마다마다 중복이니까 어떻게 돼?
네.
6으로 나눠줘야 되지?
네.
그 나누는 걸 같은 것이 있는 거니까 3팩번 이렇게 해도 되지. 왜? 순서가 없어서. 이해돼? 좀 따라서 해봐.
네.
A, B, C, D, E, F가 있어. 6명 중에 3명을 그냥 뽑기만 하면 어떻게 쓰면 돼? 6명 중에 3명을 뽑았는데 뽑아놓고 보니까 순서가 없네요. 이해가니? 가, 안 가?
8.
가죠?
네.
그죠? 근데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얘를 기호로 만들어요. 그걸 우리는 combination이라서 조합이라는 말을 써서 이걸 5C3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는 6C3 이렇게 얘기해요. 얘 뜻은 5개에서 3명을 뽑기만 해 이거야. 선택만 해 이거야. 순서는 없어. 6개 중에 3명만 뽑아. 이게 끝이야. 이해돼?
네.
자, 잘 들어. 이제부터 얘기하는 거. 7명 중에서 4명 나와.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걸 C라고 읽어. 7 combination 4인데 그냥 C, 7C4. 이걸 조합이라고 읽어. 7C4. 따라 7C4는 계산을 어떻게? 7 permutation 4에다가 요게 4팩이야. 그래서 이걸 다시 써볼게. 이걸 7, 6, 5, 4야. 4, 3, 2, 2야. 분석을 하자면 7명을 순서 있게 뽑았는데 그게 순서가 사라졌네요. 이런 뜻이야.
따라와?
네.
어?
네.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하면 되지. 7명에서 4명 나와. 4명 그냥 나오니까 순서는 상관이 있단 얘기야, 없단 얘기야? 없는 거야.
네.
지금 여기 니네 6명이거든? 6명 중에서 2명 나와. 이렇게 됐어. 나올 때 은정이하고 지금 예를 들어서 윤진이가 나올 때 윤진이 나오나 은정이 나오나 은정이 나오나 윤진이 나오나 그건 같은 거야 그냥. 그런 경우는 그냥 6명.